지금 이것 자체가 그냥 뭔가 말만 세게 하고 실질적으로 이춘석 의원에 대한 어떤 징계는 그냥 솜방망이 아니냐 이런 지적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왜냐하면 이번 사건은요, 굉장히 모든 이런 문제가 응축된 사건입니다. 자, 우선 차명으로 주식을 거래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 현행법 위반이고, 또 그것도 본회의 시간에 했다라는 것 자체는 국회의원 윤리에 어긋나는 사건이고요.
예. 그렇죠.
또 거기에다가 본인의 보좌관의 이름으로 차명으로 했다라는 의혹이 있지 않습니까? 이건 또 갑질에 해당될 수가 있는 문제거든요. 자, 더군다나 또 하나는 본인이 거래한 주식 자체가 본인이 지금 현재는 경질됐습니다만은 국정기획위원회의 제2분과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거기에 AI 문제를 주로 다루는 데거든요. 근데 관련된 주식만 집중적으로 샀단 말이에요. 거래를 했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거는 내부 정보를 이용한 거 아닌가라는 그런 의문이 있습니다.
예.
또 거기에다가 지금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공약으로 주가 5천 시대를 예고를 했는데, 최근에 좀 아시겠지만 양도세, 대주주 양도세 관련해서 지금 10억으로 내린 문제 때문에 지금 지난주에 거의 뭐 한 110조 정도가 빠질 정도로 굉장히 큰 충격을 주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렇게 시장에 대해서 어떤 면에서 보면 이 시장에 어떤 이 악영향을 주고 있는 사건이었는데, 거기에 사선에 또 이재명 대표의 측근에 또 법사위원장에 있는 분이 이런 식으로 했다는 것들, 이것 자체는 지금 민주당에서 그냥 탈당하고 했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국회 전체가 국민들로부터 불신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면 저는 민주당이 진정성이 있다 그러면 이춘석 의원을 국회 윤리위원회에 저는 상정을 해서 제명 처리하는 것이 오히려 낫지 않겠나는 생각이 듭니다.